검색 포털에서 서울시 지방세를 검색해주세요. 검색 결과에서 서울시 지방세 인터넷 납부 시스템에 접속합니다. 메인 화면 중앙 신고 납부에 마우스를 올리면 세부 메뉴가 나타납니다. 지방소득세 특별징수분을 클릭하면 신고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화면 상단에 납세 의무자 정보 입력란이 있습니다. 빨간 표시 항목은 반드시 모두 입력해야 합니다. 회원 로그인일 경우 자동으로 정보가 채워지지만 비회원의 경우 입력해야 합니다. 다음은 신고 내역 입력입니다. 빨간 표시 항목은 모두 입력해야 합니다. 신고 구분은 월별, 반기별 선택 후 지급연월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납부기한이 표시되며 순서대로 귀속연월도 입력합니다. 소득 종류에 따라 인원수, 과세표준을 입력하고 자동계산에 체크를 하면 과세표준액의 10%로 지방소득세 금액이 자동으로 채워집니다. 원단위 절사로 세액이 다를 경우 자동계산 체크를 해제한 뒤 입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감 조정 내역입니다. 물음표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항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월에 이월된 환급액이 있거나 추가로 납부할 세액이 있다면 해당 내역의 금액만 입력하면 됩니다. 가산세 대상 추가 납부세액은 지급연월을 입력하면 가산세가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모든 항목 입력이 끝났다면 산출된 세액을 확인하고 신고인 인적사항을 기재한 뒤 신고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후 신고 내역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납부서를 출력하거나 즉시 납부를 원할 경우 하단 납부 방법을 선택해 납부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이택스를 활용한 지방소득세 특별징수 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